안녕하세요, 종남입니다. 오늘은 어, 화천의 딴산유원지를 가볼 거예요.
서울 양양고속도로 오 번 국도를 통과하는 경로입니다.
네, 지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통행 요금은
오늘 하늘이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급 여행을 가는 겁니다. 오늘 하늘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차가 막히면 막히는 대로 하늘이 너무 예뻐서 그냥 하늘 보는 맛에 쭉쭉 가는 것 같아요. 지금 서울 양양고속도로를 어, 타고 있는데요. 차가 굉장히 많이 막힙니다. 천천히 가겠습니다. 차가 어마어마하게 많은 가평휴게소입니다. 음, 맛있어요. 휴게소에서는 핫바를 먹어야 돼. 다 먹었습니다. 배터리가 칠십삼 퍼센트 남았고요. 여섯 시 도착으로 나오네요. 춘천으로 지금 들어왔어요. 차가 별로 없습니다. 산세가 너무너무 멋지게 이렇게 운전을 하면서도 약간 눈이 호강되는 느낌이에요. 여기는 화천의 꺼먹다리라는 곳입니다. 다리가 까만색이라 꺼먹다리인가 봐요. 우와, 멋지다. 오늘 날씨가 진짜 좋네. 대박. 우와, 대박이네. 어, 이미 되게 많은 분들이 여기서 차박도 하고 텐트도 쳐놓고 이렇게 하고 있네요. 너무 좋아. 여기 폭포가 내리고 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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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지금 딴산유원지에 도착해서 근처를 돌아다니고 있어요. 뭐 볼 게 없나 하고. 여기는 진짜 산속에, 산속이에요, 산속. 휴가로 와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 물에 발을 한번 담궈보려고 합니다. 우후! 헐, 엄청 시원해요. 좀 이렇게 올라가 볼까? 여기는 풍산천이라고 하네요. 아, 대박이다. 여름이 되면 어마어마하겠는데? 시원해요. 우와. 와, 진짜 좋네요. 여기 옆에 화장실도 있고요. 우와.
왔어요, 다.
음.
나중에 달팽이도 드셔보세요.
달팽이요? 어.
달팽이도 다슬기 잡은 거라.
아.
여기 전망대도 올라가 보셨어요?
아니, 아예 안 갔어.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시면 올라가 보세요.
네.
아침에 올라가면 좋아요.
음.
폭포 떨어질 때 올라가.
폭포는 몇 시부터 떨어져요?
아침 일곱 시인가 그때 되면 자동으로 떨어져요.
어. 어.
저거 내 싹
고맙습니다. 네. 다시 이제 숙소가 아닌 차로 갑니다. 음, 오리들이 막 떼를 지어서 헤엄쳐가고 있어. 안녕하세요, 종나무입니다. 아, 지금 바깥에 별이 엄청나게 많은데 카메라에는 안 담겨가지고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산속이라 그런지 엄청 시원하고요. 문 여니까 엄청 시원하고 좋아요. 이제 어, 하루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지금 시간은 열 시 반인데 좀 일찍 잠들려고요. 음, 불이 아주 깜깜하니 좋습니다. 네, 여러분 내일 봐요. 안녕.
어우, 이 산이라서 그런가, 어우, 되게 추워. 춥네, 추워. 어. 음, 동이 트는 것 같습니다. 저기서는 해가 뜨고 있고요. 이게 아직 달도 있습니다. 어우, 지금부터 이제, 어우, 이제 라면을 먹고 잤더니 얼굴이 다 부었어. 어우, 산이라 그런가 춥네요. 와, 저기 산 위에서 안개가 막 이렇게 모락모락 올라오고 있어요. 이제 아침을 먹고 어, 슬슬 출발하겠습니다. 밥이 다 됐습니다. 올 때 휴게소에서 사온 닭갈비입니다. 네, 아침을 다 차렸습니다. 닭갈비를 구웠고요. 이거는 어제 저녁에 먹었던 김치전이랑 어, 호박지짐, 그리고 여기 밥까지 다 했습니다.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음. 네, 이제 날이 완전히 밝아졌어요. 해도 다 떴고 달은 저기 있습니다. 이제 짐이랑은 다 정리를 했고 이제 서울로 가겠습니다. 습기가 많이 생겨가지고 어, 이제 서울로 출발할 거고요. 지금 여섯 시 육 분인데 어, 여덟 시 삼 분에 도착한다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 두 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지금부터 안전운전 해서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서울 양양고속도로 강변북로를 통과하는 경로입니다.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 공기도 맑고 하, 좋아요. 네, 지금 가평 휴게소에서 어, 전기차를 충전하고 있습니다. 이게 오십 퍼센트 이상 충전이 돼서 반납을 해야 된대요, 전기차는. 지금 차를 반납을 했고요. 어, 이제 집에 가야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어디를 갈지 좀, 어, 고민을 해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